자, 하나, 둘, 셋. 예, 예, 예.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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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예, 안녕하세요. Leemyan입니다. 예. 오늘 방송은, 예, 고대하시고 기다렸던 저 혼자, 물론, 예, 네 번째 캐릭터 이비입니다. 이비 캐릭터를 새로, 새로 키울까 하는 생각도 좀 잠깐 했었는데, 예, 기존에 했던 캐릭터가 있었죠. 꽤 옛날 캐릭터긴 한데, 어쨌든 간 있었고, 닉네임도 제가 좀 많이 아끼는 닉네임입니다. 아끼는 닉네임이기 때문에 특별히 바로 그냥 좀 고민하긴 했어요. 처음부터 새로 키우는 방법도 있고 그냥 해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싶어서 여러가지 <coughs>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그냥 있던 캐릭터 키우기로 했어요. 사실상 뭐, 예, 가장 큰 영향을 준 거는 단순합니다. 그냥 그 안에 에이피가 좀 많이 쌓여 있어서 그렇게 하게 됐고요. 일단 바로 넘어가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려고 했는데 마이크 소리가 왜 일단 이렇게 오늘따라 감도가 좋죠? 수상하게? 아, 바꾸려고 하는 거 눈치챘나? 음, 뭐 그렇습니다. 예, 방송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넘어가고, 예, 넘어가고. <clears throat> 예, 대충 이렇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고, 예, 뭐 선물 일단 받고, 돈이 있긴 있네요. 미세하긴 하지만 반가운 인사를 해서 먼저 할 수 있는 것들은 먼저 받아놓겠습니다. 에이피 삼십, 삼십, 삼십 똑같네. 일, 이, 삼 똑같죠? 그러면은 일과 이를 사서 이렇게 해놓기로 하고, 이따가 좀 시간이 된다면 삼까지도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캐릭터 특징이죠. 에이, 오래된 옛날 캐릭터다 보니까 아이템들이 쓸데없는 게 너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하게 되는 결정을 하게 된 가장 큰 요인 이겁니다. <clears throat> 에이피 보이시죠? 삼만 개가 지금 잠들어 있습니다. 삼만 개. 예전에 아마 meditation만 잔뜩 찍어놓고 접었던 기억이 있어요. 제가. 보이시죠? 현재 레벨은 십구인데, 예, meditation rank B랭크입니다. 예, 미쳐, 그냥 미쳤죠? 말 그대로 있는 대로 찍었고, 뭐 이렇게 해서 일단 뭐 여러가지 일단 뭐 부활도 있고 뭔가 많네요. 엄청. 어, 부활할 수 있다라고 되어져 있는데, 뭐 이거는 뭐 나중에 고민하기로 하고, 어차피 똑같죠? 그리고 전투에서 뭐 크리티컬 히트, 그러니까 안 찍어놓은 캐, 안 찍어놓은 스킬이 좀 많습니다. 그리고 원래 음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배틀사이드, 그러니까 납비로 키울 생각이었어요. 원래는. 예, 원래 옛날, 워낙 옛날에 키운 캐릭터기도 하고 여러가지 이유가 있지만, 일단 먼저 템부터 좀 정리할게요. 그러고 보니까 제가 옛날에 뭐 생각하고 이거 만들었는지는 기억이 안 나네요. 내가 이걸 왜 만들었다 대체. 어쨌든 팔아치울 수 있는 것들은 팔아치우겠습니다.
이십 레벨 이하니까 어차피 더 이제 쓸데없죠. 이거는 필요 있을 것 같고, 낚시용 작달, 작살총 가지고 있어 볼만하고, 그리고 이거 소비템이니까 이쪽에 쟁여놓고, 일단 이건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씨알데 없는 것들이 또 이거 코볼트보, 이거 이거 이거, 그리고 새총 지팡이, 예, 음, 이런 것도 있었네요. 새총 지팡이, 예, 추억의 아이템들이 돼가네요 점점. 일단 그렇고, 일단 뜬간 또 정리를 좀 해봐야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예, 꽤 옛날 게 돼 있, 지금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구월 거고, 뭐 특별히 버릴 마음도 없고 뭐 그러니까 대충대충 해가지고 그냥 마무리를 빨리빨리 할게요. 어차피 흔적들은 이쪽으로 옮겨놓아도 되니까 흔적도 이쪽으로 옮겨놓고, 이것도 일단은 이쪽으로 다 킵해놓고, 약속반지 이거 필요 없습니다. 이, 이 캐릭한테는. 일단 최대한 아이템 정리하는 방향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일단 이거 정리됐고, 임시수리 키트도 일단 가지고 있어 볼만하고, 붉은 노을 가죽, 붉은 노을 심장, 치프틴 해머 다 필요 없죠. 다 팔아치우고, 코볼트 탄환도 치워, 팔아치우고, 전투도끼도 치우고, 음, 중급 강화석이라는 게 있네요. 어쨌든 소비템이니까 이것도 이쪽에 놓고, 윈터클로우 필요 없고, 금속 용해제가 있네요. 이런 게 왜 있는지 모르겠고, 일단 어차피 이거 다 모아놓을 건데, 이거를 으... 이건 이쪽에 모아야겠다. 이 캐릭 같은 경우에. 예. 약간 템 정리 먼저 선행으로 하고 그 다음에 진행을 할게요. 널판지도 필요 없으니까 팔아 버리고, 옷감은 가지고 있어 볼만 하겠죠? 재료 아이템이니까 이렇게. 어차피 장비들은 뭐 갈아 끼는 대로 해가지고 할 거기 때문에, 예, 예, 일단 이렇게 갈아 껴놓고, 그러니까 생명의 흔적도 다 모아야 하긴 모아야 되는데, 아, 뭔가 굉장히 할 게 많네요. 일단 인, 인벤토리 자체가 아직 많이 부족하죠? 캐시 아이템도 여기, 어, 엄청 옛날 것들이 이렇게 있고, 이런 게 남아있을 줄 몰랐어요. 이건 레벨업 축-, 축하 아이템 뭐 이런 거고, 뭐 어차피 이건 백 퍼센트니까 지금 쓸 필요 없고, 피씨방 선물 상자고 피씨방에서만 사용 가능하니까 당연히 여기서 안 되겠죠? 사용할 수 있는 법이고, 레벨업 축하 선물은 다 가지고 있어 보고, 이거 피씨방 서비스용도 여기 있고, 이것도 피씨방용이니까 당연히 지금 안 되고, 뭐 그런가 봐요. 특별히 뭐 신경 쓸 건 아니니까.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모아야 되니까 이쪽으로 놓고, 돌멩이 이쪽으로 모아놓고, 그 다음에 또 얼음 결정은 지금 넣을 수 없으니까 일단 이것도 킵, 이쪽으로 일단 킵해놓고, 차차 또 빼든지 그렇게 하든지 하죠. 일단 철광석 이쪽으로 놓고, 그 다음에 부러진 화살 쓸데없으니까 없애버리고, 어, 이거는 강화석, 이렇게 중급 강화석 단계별로 쌓아놓고, 검은 올가죽 필요 없고, 그냥 당연히 필요 없고, 연습용 생명력 포션은 이십 레벨 되면은 없어지니까 필요 없고, 이걸 어떻게 푸냐, 장비를. 장비를 어떻게 풀죠? 쓸데없는 게 너무 많이 장비되어 있네요. 지금 보니까. 이렇게 장비가 많이 파, 뭐 많이 돼 있을 필요 없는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일단 또 팔아치울 수 있는 거 <clears throat> 연습 생명력 포션 팔아치우고, 코볼트 팔아치우고, 흔적은 흔적대로 모아놓고, 거미줄 필요 없고, 마법가루는 이쪽으로 다시 당연히 킵해놓고, 그 다음에 보스 랠리 이런 건 일단 간직해놓, 간직해놔 보고, 일단 튜토리얼 티르 교환권이라고 뭐가 있네요. 특정 물품을 구매할 수 있다라고 어쩌고저쩌고 되어 있는데 이것도 나름 뭐 옛날 거니까 뭐 보관해놓고, 그 다음에 이건 에이피 주는 거니까 갈고 갈고, 불의 흔적도 이쪽으로 모아놓고, <clears throat> 일단 소비템들은 다 이쪽으로 옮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정리가 안 돼 있으면 캐릭터 키울 때 조금 힘들죠. 제가 미리미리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준비를 해 놔야 되는데, 잠시만요. 일단 소리 확인을 안 했었네. 예, 됐네 됐네. 예, 소리 잘 들립니다. 확인됐고, 그 다음에 아이단의 스태프, 이게 더 높네. 근데 뭐 음, 의미 없고, 어차피 이것도 다 팔아치울 거니까. 아이단 이것도 필요 없고, 이거 소비 아이템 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연습용? 아, 아니구나. 레벨 이십 대까지만 쓸 수 있는 거면은 그냥 버리려고 그랬어요. 폭탄 주머니 필요 없고, 윈터클로우 귀걸이 필요 없고, 차근차근 <clears throat> 모으면 되니까. 그 다음에 피닉스 깃털도 이쪽에 모아놓고, 소형 폭탄 일단 가지고 있어 볼만하니까 이쪽에 놓고, 그러니까 창이 어디지? 이건 파티 부활의 깃털. 이 아직, 이 아직 있었구나 내가. 아, 파티, 파티 부활 깃털 있었네. 갈고리 사슬도 이쪽에다 모아놓고, 어쨌든 소비템이니까. 연습용 방어구 수리키트 이십 레벨 이하니까 필요 없고 버리고, 창도 이쪽에 쟁여놓읍시다. 창 쟁여놓고, 페어의 에르그 결정. 그 다음에 물약은 물약대로 모아놓고, 스태미나 포션도 스태미나 포션대로 대충 모아놓고, 공격, 공격력 포션이 있네 나한테. 활력 포션은 또 뭐야? 음, 뭐 이상한 것들이 많네요. 제가 모르는 아이템들이. 지금 그냥 그러려니 하고. 꽤 옛날 캐릭터라 어디 보자. 템 정리가 이것도 하고 대충 다 됐죠 이제? 드디어. 어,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막상 시작하니까 금방 되네요. 그럼 이제 한번 수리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출발하겠습니다. 레벨업을 어쨌든 해야 되니까.
워낙 옛날 캐릭이라는 게 좀 함정이긴 하죠. 어쨌든간 일단 만 오천 경험치를 일단 올려주긴 하네. 이십 레벨을 먼저 찍고, 그, 그리고 또 이제 이것도 있습니다. 심지어 꽤 옛날 거긴 한데 이런 식으로 받을 수 있는 것들이 좀 있어요. 안누빈 보물상자라든지 이런 식으로 사용기간이 훌쩍 지나긴 했는데 뭐 아무래도 어때요? 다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이렇게 있는 거지. 그 다음에 돌아온 용병단 이것도 있고, 이거는 당연히 까야죠. 예. 경험치 상승 십 퍼센트가 예, 더 받네요. 삼십 일간. 음, 이런 것도 주는구나. 그리고 이것도 오, 초반에 쓰기 좋은 아이템들을 막 주네요. 이런 식으로. 어휴, 되게 뭐가 많이 뜬다. 왜 끝이 안 나죠? <laughs> 아, 이, 이, 이 알람 좀 가보고 싶은데. 일단 이런 식으로 다 일단은 다 낑겨 놓고 이걸로 이제 무기 갈아 껴주고, 어, 사이즈도 주네요. 사이즈도 던져주네. 근데 지금 사이즈는 안 키울 거니까, 아, 일단 경험치를 일단 해야죠. 어차피 뭐 이렇게 되었으니까 이것도 쓰고 이것도 써버립시다. 어차피 기간 지나면 못 쓰는 건 똑같으니까. 이건 뭘까요? 음, 씨알데 없는 거네. 지원품이라고 되어져 있는데 십 레벨 때 쓰는 거, 팔 레벨, 팔 레벨, 팔 레벨. 음, 참 쓸데없죠. 그냥 바로 <clears throat> 갈아버립시다. 뭐 고민할 것도 없네, 심지어. 일단은 이런 식으로 다 갈아 껴주고, 그럼 이제 여기 삼 번에 있던 애들도 이제 버려도 되겠죠? 이제 슬슬. 음, 뭐 에이피 포인트도, 에이피 포인트도 안 주는 거긴 한데, 이거는. <clears throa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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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없다. <clears throat> 당연히 이것들도 다 갈아버릴 건데, 보니까 참 쓸데없죠? 이렇게 다 놓고, 그 다음에 여기로 넘어가서 이것도 이것도 버리고, 모자는 안 줬나? 왜지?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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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반지는 딱 가지고 있어 봐야겠죠? 특별히 안 준 것 같으니까. 그렇습니다. 대충 여기까지 됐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아, 우편을 제가 다 안 봤네요. 그러고 보니까 이게, 이게 다가 아니었는데, 돌아온 용병단 뭐 레벨 십 이상 깔 수 있는 거, 열 수 있는 게 있고, 보상 아이템으로 상급 필요회복제하고 축복석 열 개하고 에이피 뭐 하여튼 이것저것 많이 줍니다. 예, 대충 이렇게 하나, 하나만 남겨놓죠. 이거 하나만 가지고 있어봐야 의미도 없으니까. 점검 보상 패키지라는 걸 받았고, 음, 이런 걸 주네. 이건 몰랐네. 그리고 <clears throat> 일단 많아서 좋은 게 아니니까 일단 이것도 써놓죠. 겸사겸사. 그리고 이거를 까면은 음, 음, 애매하네. 이건 뭐지? 템프테이셔너라고 되어 있는데 기간제라고 되어져 있고, 근데 차라리 이게 더 낫네? 왜 이러지?
물론 머리는 알, 알고 있지만 그거 말고는 예, 뭐 무기는 당연히 쓸데없고, 음, 뭘까요? 레벨 십 대 거고, 이건 아, 레벨 제한이 아예 없구나. 템프테이셔너 꽤 옛날 것 같아요. 딱 봐도 지금 꽤 옛날 디자인 이런 거고, <clears throat> 뭐 그렇습니다. 뭐 그, 그냥 뭐 그렇다 치고, 차라리 이게 나, 이게 낫다 차라리. 그러면 이렇게 껴주면 뭐야, 똑같네? 제가 뭘 아바타 키고 있나요? 왜 이러지? 외형이 왜 안 변했지? 아닌데? 아바타 끼는 것도 아닌데? 아, 아바타 끼고 있구나. 아바타가 나와서, 아, 미스 에이전, 에이전트, 로티스트. 아, 좋네요. 음. <clears throat> 일단 좋아요. 됐고, 그러면 또 다시 치워야죠. <laughs> 결론은 치워야 한다는 결론 또 참 아련하긴 한데, 일단은 이것도 뭐 좀 어차피 이건 지금 안 쓸 거니까 필요 없고, 실드면 사라지는 아이템들이긴 한데 일단 뭐 무기랑은 내버려두고 템프테이셔너 이것들 다 예, 없애버리겠습니다. 혹시 혹시 모르니까 무기는 가지고 있어보고, 이것도 필요 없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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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으면 예, 드디어 장비 정리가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뭐 당연히 지나가는 코스지만 이걸 일단 올려놔야죠. 수수료가 좀 붙긴 할 텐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무 개 다 올려놓고 진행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왜냐면 여기 지금 하나도 없죠? 당연히. 심괴, 심괴, 천사 성고, 천사 성고. 그러니까 성고가 지금 세 개고 심괴가 두 개니까 성고부터 먼저 해서 <clears throat> 성고 지금 최고가가, 최저가가 구만 삼천 원이네요. 아니구나. 저건 삼성이구나. 이건 이성이니까 아, 똑같네. 이게 뭔 차이일까요? 스탯을 더, 더 올려주나? 아, 이제 더 올려주네. 미세하게. 음, 어쨌든 구만 삼천 원. 그럼 저는 구만 원으로 올리겠습니다. 수수료가 좀 붙긴 붙는다는 게 좀 그렇긴 한데, 일단은 이것도 구만 원. 예, 이것도 <clears throat> 구만 원. 그리고 예, 심의 괴인을 보면은 심괴는 육만 구천 원에 누가 올려놨는데 저는 육만 팔천오백 원. 이것도 육만 팔천오백 원. 아, 이건 사백 원. 이렇게 올려놓고, 그 다음에 스켈레톤 해머가 두 개, 스켈레톤 소드가 하나, 또 겹치는 건 이제 없죠. 아, 이거 있구나. 블랙펄 이어링. 블랙펄 이어링을 일단 보면은 지금 육만 천 원이 제일 싼 거네. 그러면 이거는 저는 육만 원, 이것도 육만 원 이렇게 올려놓고, 그 다음에 노블레스 실드는 아예 값이가 있네. 없는 줄 알았더니만. 예, 그럼 이거는 십오만 원. <clears throat> 아마겟돈 실드는 얼마나 하냐? 이거 십만 원에 누가 올려놨으니까 저는 조금 더 싸게 구만 구천 원.
그 다음에 페리도트 벨트가 지금 육만 천백십일 원 이런 식으로 올려놨는데 정말 육만 천 원 올려놓고요. 그 다음에 분노가 서린 벨트, 이건 뭐냐? 이건 돈 되는 거 맞아? 맞긴 맞네. <clears throat> 만 칠천 원이니까 전 만 육천오백 원에 올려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노블레스 헬름이 여기 있는데 여기가 지금 백십만 원, 백만 원? 왜 이렇게 비싸 이거? 전 팔 강이라 그런가? 어쨌든간 이거 그러면 전 삼십만 원 정도에 삼십만 원 올려놓고, 그 다음에 노블레스 건틀릿을 보면은 십오만 원에 올려놨으니까 저는 십사만 팔천 원. 점점 지금 소지금이 쭉쭉쭉 빠지고 있죠 지금? 소지금이 날아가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습니다. 칠십만 원 올려놨으니까 이거는 오십만 원. 이제, 이제 올릴 돈도 없을 것 같긴 한데 슬슬. 어, 이게 좀 위태위태하네. 어째 좀 금액이. 이거 육만 팔천 원에 올려놨으니까 이거 저는 육만 칠천오백 원에 올려놓고, 그 사이에 또 아이템이 팔렸으니까 예, 이렇게 놓고, 와, 이건 제가 받아버렸네요 실수로. 뭐 그럴 수 있죠. 어차피 나 뭐 이제 지난 건 똑같으니까 격하게 아껴 놓겠습니다. 아, 왜 어디로 갔니? 아, 여기로 옮겨졌구나. 나중에 이거 이제 다른 창 열리면은 그쪽에다가 짱 박아 놓을 거예요. 저거는. 이거는 왜 안, 내가 안 팔았지? 뭐요? 내가 왜 안 팔았을까 저거를? 어쨌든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제 돈이 들어왔으니까 또 아마겟돈 해머를 보니까 이십만 원이라고 되어져 있고, 그럼 저는 십팔만 원 정도에 올려놓죠. 뭐냐? 분명히 돈 들어왔는데 아직 돈이 인식이 안 됐나봐요. 이런 문제가 있네. 어쨌든 다시 이거 십팔만 원, 십팔만 사원 좋네. 십팔만 사원. 그 다음에 블랙펄 이어링이 육만 천 원에 올려놨으니까 전 이건 육만 원. 그 다음에 스켈레톤 해머를 보면은 구십만 원, 십오만 원, 십사만 원 이렇게 올려놔져 있으니까 저도 십사만 원. 그 다음에 스켈레톤 해머가 또 있었네. 어, 이거 십사만 원에 제가 올려놓은 거 똑같으니까 이것도 십사만 원. 예, 드디어 아이템 정리가 끝났습니다. 이거 하나 남았네요. 의미 있는 인챈트 만 구천 원에 올려놓은 게 다니까 만 팔천오백 원에 올려놓으면 되겠습니다. 어휴, 말이 굉장히 길었죠 지금? 쓸데없이. 그 다음에 이제 스태프 쪽으로 가야 되는데 마나 엠버가 이거네요. 그 이게 바뀌었다고 들었거든요. 이게 그 이제 이렇게, 아, 이렇게 바뀌었구나. 옛날에 그냥 구슬이었는데 이런 식으로 됐네. 발동과 동시에 행동이 멈추고 마나스토, 마나 엠버를 발동시키려면 스태미나가 필요하다. <laughs> 집중 마법 사용 이후는 더, 더한다. 예. 삼 초까지가 최대네요. 최대. 마나 엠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설마 이게 최고 랭크인가? 아니네. 스태미나가 줄어들죠? 음, 이거 뭔지 모르겠네 진짜. 알다가도 모르겠네. Magic Arrow 일단 평타란 얘기고 이게. 음, 마법 영향을 받는다. 일단 이것도 찍어놔야죠.
그리고 그러고 보니까 이게 있죠? 성장 목표 스킬이 있었는데 이걸, 이걸, 이걸 완전 까먹고 있었네. 회복해서 전투호흡 이 랭크 받고, 그 다음에 크리티컬 히트 이 랭크인데 어딨니? 크리티컬이? 크리티컬 히트 이 랭크에서 이것도 받고, 생포 다 됐고, 마나 엠버 이 랭크인데 마나 엠버는 아직 못 찍죠. 삼십오 레벨 찍어야 되니까 여기서 막혔네요. 더 진행이 될까 했는데 여기까지 모양입니다. 이거는 어쨌든 이것도 다 받았으니까 다 써주고 <clears throat> 다시 스킬로 넘어와서 라이트닝 볼트 기 모아서 D, 집중 이 단계에서 D를 쓰면 저게 나오네요. 어쨌든간 나오고, 힐링 펄이라는 것도 있고, Active Healing Pearl, 이게 스텝 장치에서 할 수 있고, 집중 일 단계에 A, Healing Pearl은 필요 없을 것 같다. 힐링 펄은 필요 없을 것 같고, 재생, 이거 재생은 종종 쓰던데 보니까 재생은 되니까 일단, 일단 이거 배워놓고, 그 다음에 Flying Sparrow는 뭐지? 뭐야 지금 방금, 방금 뭘 얼본 거야? 아, 달려가면서 쓰는 거구나 이거. 점프 우클릭으로 때리는 거고, Mastery도 있네요. Mastery를 올리면은 음, 데미지 및 다운 가능성이 더 올라간다. 최초 올라간다. 당연히 이건 mastery는 기본으로 다 배우는 거네요. 기본 스킬이네요, 완전. 재생 이렇게 되어져 있고, 스킬은 여기까지인 것 같고, 보니까 힐링 펄은 예, 뭐 배울 수는 있는데 뭐 배워놓죠. 어차피 똑같으니까 배워놓고 고민은 나중에 차근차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단 찍을 수 있을 때까지 다 찍어 놓을게요. Active Firebolt는 우클릭 집중 이 단계에서 A, 일 단계 A는 힐링 펄이고 이 단계는 Firebolt고, 어, 그 다음에 아이스 블래스트가 이게 얼리는 거죠 아마? 제 기억이 맞다면. 아이스 블래스트 이게 이 단계로 모아서, 아 아니네, 딴 거네. 아이스 블래스트는 또 어, 그럼 일, 얼리는 거는 아이스 스피어 이건가 보다. 이 삼 단계까지 모아야 되나? 아, S구나. 그냥 모아서 S. 그 다음에 연속 집중 오십 레벨까지 올라가면은 뭐 이것저것 할 수 있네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할 수 있고, 연속 집중. <clears throat> 음, 아, 곧바로 이어갈 수 있다. 아, 아, 뭐 그런가 봐요. 됐고, 음, 또 찍을 수 있는 게 힐링 펄도 찍을 수 있고, 아이스 블래스트도 일단 찍을 수 있으니까 다 찍어놓죠, 일단. 아, 고민할 거 없이 바로 그러니까 쭉쭉쭉 찍겠습니다. 그리고 Magic Mastery는 공격력이 올라가는 거니까 당연히 찍어야 되고, Mana Shield는 아, 이거는 막아주는 거구나. 초마다 막아주는 거. 그 다음에 크리티컬 히트 당연히 최고 랭크 찍어놔야죠. 디펜스도 방어력 올라가는 건데 어차피 예, 포인트 남아도니까 찍어놓고, 전투호흡 D랭크까지 올려놓고, 스태미나 마스터를 찍어놓고, 연금술 에르그 변환, 아, 이런 게 있구나.
여섯 개로 변환하는 게 있네요. 어, 재밌는 거네 이거. 이거 찍어놓고, 캠파 나중에 또 찍으라고 할 테니까 미리 찍어놓고, 이것도 미리 찍어놓고, 부활은 십 퍼센트 생명력을, 아, 회복시키는 그게 늘어나는구나. 미리 찍어놓고, 스태미나 마스터 당연히 찍어놔야죠. 전투호흡도 찍어놔야 제가 편하니까 미리 찍어놓고. 하, 좋네요 이거. 에이피가 남아도니까 이런 식으로 낭비도 할 수 있어요. 개꿀잼. 역시 이, 맛, 이 맛에 합니다. 잠시만요. 지금 에이피 몇 개 남았지 이제? 에이피 남은 개수를, 아, 이제 삼만 사천 개 남았네요. 그냥 막, 아, 너무 좋아버려요 그냥. 재생을 일단 가지고 있어 볼까 했는데 이게 오백이고, 그냥 이거는, 이건 스킬창에 올려놔야겠네요. 아무래도 스킬창에 올려놓고 쓰는 게 맞는 것 같고, 특별히 지금 물약 쓸 일은 없을 것 같기는 한데 또 만에 하나 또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이쪽에 일단, 어, 껴놓기로 하고, 혹시 모르니까. 제가 그 혹시라는 걸 참 싫어합니다. 괜히 맞으면은 괜히 억울하죠. 아, 찍어놓을 걸 이러면서. 그러니까 이렇게 됐고, 뭐 경험치 획득량 올라갔고, 뭐 공격력 마공력 오백씩 올라갔고, 뭐 이것 때문에도 올라갔고, 원정단으로도 올라가죠. 맞다, 원정단도 해놔야 되는구나. 그러니까 원정단 보상 일단 다 받아야죠. 원정 미션 세 개 다 버렸으니까 예, 다 받고. 근데 이거 하나밖에 안 주네, 야박하게. 폐와 에너지 결정 나왔고, 운명이랑 운명이니까 구십 분으로 맞춰놓죠. 구십 분으로 얘냐 얘냐 얘냐인데 얘가 제일 높으니까 이거 보내놓고, 얘냐 얘냐인데 얘가 높으니까 이거 보내놓고, 얘는 이걸로. 네, 완벽했네요. 딱 세 개 다 보내놓고 한 시간 반 뒤니까 열한 시에 저걸 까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이제 예, 음, 멍뚱한 게 퀘스트들이 막 걸려있네요. 대마법사 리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막 있었는데, 추적은 또 뭐지? 와족지령서에서 와족을 해서 이걸 가지고 와라. 그리고 옛날 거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도 연결되어 있죠. 시즌투, 아직 시즌원도 다 안 깼는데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자, 이거부터 해볼까 싶기도 한데, 예, 모든 건 순서가 있죠. 시즌원부터 합니다. 순서는. 순서는 무조건 시즌원으로 하고, 예, 시즌투는 그 다음에 고민해보기로. 아, 이거, 아, 이거 갑자기 올라가지냐, 이렇게. 예, 빨리 가서, 예, 일단은 이거 버프 받고 고민은 그 다음에 하는 걸로 하고, 이거는 제가 왜 안 갈았는지 모르겠고, 일단. 일단은 마을에서 모자 감추기 이런 거 있는데, 뭐 항상 의미 없죠? 어차피 모자. 모자랄 게 지금 이걸로 바뀌어 있어가지고, 이게 보이나, 진짜 보이긴 보이나 이게? 아, 맞다. 지금은 이거, 어, 여기 있으면 다 벗겨지죠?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그러네. 보일 리가 없네, 이게. 어쨌든 옷들은 이쪽에다 쟁여놓고, 피씨방 거는 지금 쓸 수 없으니까 다 이쪽으로 옮겨 놓을게요. 헷갈리니까 괜히. 피씨방 아이템이 또 뭐가 있나? 이것도 피씨방 서비스용이니까 이것도 이쪽으로 땡겨놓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이것도 피씨방용이니까 이것도 땡겨놓고, 또 피씨방용이 이것도 있네. 이것도 땡겨놓고, 또 피씨방이 이제 없나? 드디어?
이십 레벨 이상에서 뭔가가 있나봐요. 다양한 아이템을 준다고 저쪽 되어 있는데 이것도 피씨방용이네. 이것도 이쪽에 놓고 증정, 홈 브이아이피 이런 식으로 다 돌아올 거고, 어, 이것도 예, 엄청 많이 모았네요. 이십오 개나 모았네요. 무슨 뭐 이렇게 많이 모았지 대체? 예, 어쨌든 간 됐고, 그러고 보니까 이제 길드 가입을 깜빡했네요. 이게, 이게 아니라 길드 가입을 또 해야 되는데 어디 보자. 길드 한번 찾아볼까요? 길드를, 아, 또 이제 어디 길드가 보일까요? <clears throat> 일단 여기 아래라도 있는 게 좋죠. 씨피 벌자, 스펙자랑 길드 파티 활발 뭐 저쪽으로 뭐가 많아요. 뉴피안도 있고, 어, 이것도 있네요. 이쪽에다가 그러면 가입 신청해볼까요? 근데 되나 이게? 아, 뭐 제한이 있을 것 같은데 인벤 길드 홍보 게시판 홍보를 읽어주세요 라고 되어져 있고, 어, 잠시만 이거 좀 확인 좀 해볼게요. 일단 일단 봤으니까 본 것도 인연인데 한번 인벤 가서 보죠. 궁금하니까 인벤 점 씨오 점 케이알 들어가서 어디 보자.
전투에서
시끄럽고, 예, 뭔 놈의 전투에서란 말 나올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지금 딴 거 할 때가 아니니까 이걸 바로 봐야죠. 여기서 길드 홍보 게시판이 여기 있는데, 여기서 보면은 님이 강화에 실패했습니다. 이거 레벨이 제한이 있나? 고인물 안되고 이렇게 되어져 있고, 가입 신청해주세요 이렇게 넣어져 있고, 예, 가입 신청 넣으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어, 특별히 제한은 없네요. 보니까 특별히 제한은 없고 그냥 이제 예, 단순하게 보면 되겠습니다. 어, 다행이네요. <laughs> 혹시 뭐 레벨 제한이 있었으면 못했을 텐데, 예, 읽어보고 신청드립니다. 예, 오랜만에 마영전 복귀한 예, 사람입니다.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아마? 그냥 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가입 신청 성공했고, 그 사이에 잽싸게 한 바퀴 돌아보죠. 잽싸게 한 바퀴. 예. 일단 제가 스킬이 근데 지금 다 몰라요. 생각해보니까. 매직 에로우는 평타일 거고, 그냥 좌클릭이고, 그 다음에 라이트닝 볼트가 집중 이 단계 때 D고, 마나마인은 집중 일 단계 때 S고, 이거는 이 단계 A, 이 단계 D, 이 단계 A, 그 다음에 집중은 마법들은 쓸 수 있다. 그냥 이거는 그거네. 그냥 이거는 스킬 쓸 수 있는 그 단계 올려주는 거고, 힐링 펄은 모르겠고 어차피 뭐 관심 없으니까 A구나 그냥 이건. 그 다음에 뭐 더 찍을 거는 없네요. 네, 됐네. 그럼 단순하게 그냥 박아도 되겠습니다.
뭐 바로 스토리 가면 되겠죠? 뭐 특별할 것도 없고, 뭐 무기는 지금 예, 복귀자 무기 이런 거 껴가지고 상당히 셀 테니까 특별히 뭐 볼, 뭐 뭐냐 그냥 볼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게 아마 스태미너 땄던 것 같은데 제 기억이 맞다면. 어우, 실화냐? 겁나 세네. 온전한 빙의석이라니 여기 대체 어디야? 그리고 지금 방패가 달려있네요. 이거 안 터지나 이걸론? 이게 이거죠. 두 번을 모아서 하는 거네. 일단 여기서 이렇게 쏘고, 워낙에 펫이 세니까 제가 할 게 없네요. 이게 제일 빠르네. 이건 약간 좀 모으는 방식이네요. 힘들게.